안녕하세요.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자, 오리온에서 봄 한정판 과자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후레쉬베리와 초코파이 굉장히 예쁜데요. 제가 오늘 맛을 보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은 1974년에 나온 국민과자 초코파이고요. 자, 오리온 후레쉬베리도 나온 지가 꽤 됐습니다. 근데 한정판인데 한정판이라 그런지 정말 신경 많이 쓴 것 같아요. 정말 예뻐요. 정말로 집에다 놓고 보관하고 싶은 그런 디자인이거든요. 보면 약간 일본풍이긴 한 것 같아요. 근데 봄 한정판이기 때문에 6월 정도 되면 다 없어질 것 같아요. 7월 달에 봄 한정판을 팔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박스 신경 많이 쓴 것 같은데 여기 봄이라서 그런지 벚꽃이 들어있고요. 색상도 코랄 레드하고 peacock green 색상이 굉장히 보색 관계인데 잘못 쓰면 촌스러운데 색상 배치를 굉장히 잘했어요. 이쪽 후레쉬베리 체리쥬빌레 체리 맛도 예쁘고 하늘색 색깔로 해서 정말 소녀소녀한 감성을 그대로 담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개봉을 해야 되는데 좀 뜯기가 아까울 정도예요. 제가 하나씩밖에 안 샀기 때문에 또 한정판이라서 잘 구하기가 쉽지가 않답니다. 자, 꺼내놓으니까 너무 예뻐요. 자, 맛상무가 좀 약간 포장 덕후인데 이 포장지가 굉장히 예쁘고요. 보면 반짝반짝 하거든요. 반짝반짝 하는 게 이게 포장을 어떻게 하냐면 이 안쪽에 은박 코팅이 돼 있어요. 여기서 인쇄한 비닐을 넣는데 인쇄를 얇게 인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안에 은박지가 비쳐 보이게, 그러면 굉장히 반짝반짝거리고 예쁘게 인쇄가 됩니다. 그리고 후레쉬베리도 마찬가지로 이쪽 부분에 반짝반짝하게 색깔을 굉장히 잘 냈어요. 너무너무 예쁘고, 이거 소장 가치가 있는데 봉투도 우선 봉투는 합격 100점! 너무 예쁩니다. 자, 이제 맛을 볼게요. 좀 가벼운 맛에 후레쉬베리 먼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뜯어서, 자, 크기가 전부 다 작아졌나? <laughs> 크기가 이 정도 되고요. 열어볼게요. 자, 안에 빵 샌드 안에 잼이 들어있고, 이건 산도 냄새인데, 산도 과자 아시죠? 그 냄새인데 딱 체리 냄새는 나지 않는 것 같아요. 자, 이걸 반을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단면이 어떻게 생겼는지. 짠! 보시면, 자, 크림 두께가 이 정도. 자, 크림 두께 이 정도고 빵이 아주 부드럽진 않아요. 생딸기 오믈렛처럼 부드럽지는 않은데 그래도 폭신폭신합니다. 맛을 보겠습니다.
체리 냄새가 나고요. 처음에 먹었을 때는 잘 안 느껴지는데 제가 산도 냄새가 난다고 그랬는데 맛도 산도 냄새하고 비슷한데, 크라운 산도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좀 그런 비슷한 맛이 나고 체리 냄새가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후레쉬베리 딸기에만 많이 길들여져 있는데 좀 색다른 맛이에요. 단맛은 많이 강하고요. 그러면 지금 자, 초코파이를 반을 잘라 보겠습니다. 짠! 와! 생딸기 초코파이라고 했는데 생딸기라는 게 생딸기가 들어있다는 말인지 모르겠으나 생딸기를 넣을 수는 없겠죠. 우선 이 샌드 빵이 빨갛고요. 안에 생크림 안에 딸기 잼 같은 게 이렇게 들어있어요. 보나마나 딸기 맛이겠지만 맛을 한번 볼게요. 맛은 초코파이의 딸기잼 바른 맛, 딱 그 맛입니다. 그 맛이에요. 뭐 엄청 기대를 한 건 아니지만 뭔가 막 색다른 게 있을까 그러는데 크게 색다르지는 않고 초코파이 안에 딸기잼을 한 티스푼 넣어서 먹는 맛, 그런 맛이에요. 초코파이 맛은 뭐 다 아시다시피 맛있죠. 맛있고 뭐 다른 비슷한 류의 과자들 중에서도 단연 탑이고 원조는 따라갈 수 없는 그런 아우라가 있는데 맛있어요. 맛있는데 뭐 별다른 특이한 막 그런 맛은 기대하기는 힘들고, 자, 후레쉬베리도 마찬가지로 후레쉬베리도 옛날에 딸기맛 후레쉬베리를 굉장히 좋아하셨던 분들은 약간 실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먹어보고 아, 뭐지? 체리 맛이 확 느껴지는 것도 아니고 완전 체리체리한 것도 아니고 약간 어중간한 향과 어중간한 맛은 느껴져요. 그래서 저는 솔직한 얘기로 딸기하고 체리하고 둘 중에 있으면 어떤 거 먹을래? 그러면 저는 그냥 딸기를 먹겠어요. 딸기가 더 맛있는 것 같고, 초코파이도 맛은 있으나 딸기잼을 넣었다는 거 외에는 크게 다른 점은 없습니다. 특이점은 박스와 한정판이라는 거, 그리고 봉투, 이거는 정말 특이하고 잘 만들고 보관하고 싶을 정도인데 맛은 좀 평이하다, 뭐 그런 평을 할 수가 있겠네요. 초코파이하고 후레쉬베리를 두 개씩 더 먹었어요. 좀 더 먹어야 알 것 같아서 더 먹어봤는데 처음 생각과 뭐 크게 달라지진 않았어요. 너무 많이 먹었나?
근데 단맛 굉장히 강하고요. 우리가 또 알고 있는 맛에서 또 너무 벗어나도 또 실망감을 느낄 수가 있는데, 알고 있는 바에서 약간 벗어났고, 그리고 또 올봄에만 나온답니다. 이 한정품 제품이. 그러니까 그렇다 한정품이라고 해서 더 비싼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마트에서 딱 보시면 반갑게 구입을 해서 드셔도 굉장히 재밌는 경험이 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맛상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